김건희가 그 브이제로였다라는 거 우리 국민 다 알고 있잖아요. 근데 이제 공식적으로 확인이 된 거죠. 에이등급을 쓰는 비화폰 라인이 대통령 영부인 부속실장, 경호실장, 비서실장이거든요.
예. 비화폰. 야. 네.
이 다섯 명의 영부인이 들어가는 거야.
브이제로 맞아.
브이제로 맞았어요.
예.
윤석열이 대국민담화 때 그랬잖아요.
네.
아니 그 우리 와이프가 어? 내가 그 늦게 들어오면 그 안 자고 새벽에 어?
어, 문자하고 있다고.
그 내 저의 그 휴대전화를 갖다가 이렇게 문자를 보내는 겁니다.
어.
잠을 안 자고 뭐 하는 거냐? 미쳤냐? 뭐 하는 거냐? 잠을 자라. 김건희는 그 늦은 시간에도 자기의 비화폰에다가 이렇게 저기 눌러, 눌러서 딱 조, 그 비화폰 서버에 접속을 하면 조직도가 쫙 나온다는 거잖아.
예. 아. 어. 그렇죠. 예.
거기를 터치하면 비화폰을 가진 사람한테 바로 직통 연결된다는 거 아니에요.
연결이 돼, 연결이 돼, 예, 연결돼.
그러면 자기의 그 수많은 민원 여기저기 다 새벽에 밤에 해댔겠지.
예. 스가. 예. 예. 그러니까 국정농단의 상시화.
새벽에도 전화해가지고 아유 그 아 저희 엄마 저희 엄마 이거 좀 해주세요 막 이거 하고 아 그 어 그 나 디올백 그거 어떻게 해야 돼 막 이러고 모든 걸 다 전화했겠지.
예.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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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고속도로도 좀 휘게 좀 해달라 그러고.
아 그 우리 엄마 땅, 내 땅, 그 저기 어 그 강상면, 양서면 뭐 이런 거 다 얘기했겠지.
어, 도로도. 어. 예. 아유.